<laughs> 다시 날라와. 우와! 우와! 왔다 갔다 그냥. 어, 놓쳤어 우리 연서. 다시 와. 사람 살려. 우리 연서 죽어요. 우와! 우와! 이런데 수영을 하겠다고? <laughs> 야, 이게 이게 파도가 약하냐? 어? 수, 너 수, 수, 야, 수영하다가 죽겠다. 어?
지금 이상해서 한 번만 해야겠다.
어, 시원하게 잘 논다. 바다를 앞에 두고. 괜찮나? 자, 오늘도 수영 금지된다. 이러다가 바다에서 수영 한 번도 못할 것 같아. 어우, 파도 봐. 아우, 민서야, 너무 춥지? 어?
어,
아, 자. 어?
이제야 제대로 와서 수영 안
너 조심해야 돼. 너 구명조끼 벗으면 안 돼. 어? 우와! 야! 자! 우와!
어, 어, 재밌어.
<laughs> 재밌어? 우와! 야! 야! 옛날의 모습을 재현했구나. 어? 어? 파도가 땅에 들었어. 코자. 지쳤어? 자, 우리 연서 아, 모래찜질이 하고 싶다고 그래서 자, 묻어버립시다. 머리에다가 더 받쳐줘야겠다.
거북이가 돼, 거북이. <laughs> 고추. <laughs> 우리 연서 고추가 길어 나왔어요. 팔부터, 팔부터, 팔, 팔부터 팔 움직여, 팔 움직여, <laughs> 팔 움직여. 어, 팔 나왔어. 팔 나왔고 저쪽 팔도, 저, 저, 저쪽 팔도.
아, 진짜 안 나와.
안 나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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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와!
저, 저쪽 팔도, 팔 이게 손가락 움직여. 어, 그렇지. 어, 그렇지. 털어, 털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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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 성공. <laughs> 탈출. <laughs> 탈출 성공. 아이고. 자, 들어가서 물에 한번 담그고 와. 물 갖다 줄게.
이 모래로 저걸 막겠어.
아. 어우, 저 파도들 봐.
아! 빨리 앞으로 가.
우리 연서는 그냥 유튜브만 최고지 뭐. <laughs> 자, 이제 집에 갑시다.
나 내일 여기 꿀.
어? 파도가 장난이 아니야. <laughs> 어우, 또 내려가겠다. <laughs> 많이 갈 땐 사, 오 미터씩 막 밀려가는데 저렇게 막 굴러가. <laughs> 연서가 그냥 튜브같이 밀려가. 우와! 야, 일로 와라. 죽겠다. 야, 십 미터 밀려온 것 같아. 이야, 씨. 어! 어, 나, 어, 나, 야, 이거 너무 세. 어. 야, 연서야, 무섭다, 무서워. 넌다! 야, 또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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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우와! 우와! 오, 연서 이거 봐. <laughs> 이거 봐봐. 모래가 이렇게 들어갔어. 우와! 재밌긴 재밌는데, 어, 무서워. 무섭고 좀 아프기도 하고. 어.
그냥 몇 미터 떠내려가는 거? 나도 떠내려가는데 뭐 우리 연세야 뭐 그냥 아까 한 십 미터 이상. 우! 야, 연세야 너 가겠다 진짜. 어? 야! <laughs> 파도로 쭉쭉 밀려가는구나. 어. 아, 연서 밀려가는 거 봐. 어. <laughs> 어, 물 빠지면서 같이 빠져가지고 게 무섭더라고요. 어. 자, 바다에 와서도 가급적이면 그 구명조끼, 어, 파도 심할 때 꼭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우. 아, 재밌게, 어, 이럴 때 하시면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